네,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방송 시, 조금 시간이 조금 늦어져서 빨리 본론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사설 같은 경우는 제가 한 경기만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보시면은 뉴포트 카운티랑 사우스햄튼 경기, 그 잉글랜드 리그컵 경기를 제가 보내드렸는데요. 이 경기는 아마 프로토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설 메일링 서비스 하시는 분들에게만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뭐 뉴포트 카운티가 하부리그 팀이고 결장 선수들이 굉장히 많고 뭐 이런, 이런 문제였고, 그 다음에 사우스햄튼은 뭐 이러, 이러 이러한 이유로 뭐 하여튼 승리를 거둘 것 같다 뭐 정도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이번 리그컵 라운드에 굉장히 많은 이변이 일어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좀 확신에 찬 정보를 가지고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원정 픽은 원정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결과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영 대 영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팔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우스햄튼이 무난하게 승리를 거뒀다. 근데 이제 어제 한 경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좀 그 개수적으로는 좀 아쉽다 정도로 요약을 좀 해보고 오늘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대신에 좀 많이 보내드렸습니다. 그 메일링 서비스 하신 분들은, 사설 하신 분들은 하나, 둘, 셋, 네 경기가 아마 보내드렸을 거예요. 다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경기고요. 이 중에서 오늘 경-, 오늘 유튜브 공개용은 가장 일찍 시작하는 밤 열한 시 카이랏 알마티랑 폴라 애쉬의 경기입니다. 어, 사실 두 팀 모두 좀 생소하죠. 생소할 거예요. 왜냐면은 좀 잘 안 가는 팀이고, 폴라 애쉬 같은 경우는 이제 룩셈부르크 팀이기 때문에 사실 뭐 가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경기는 카이랏 알마티랑 폴라 애쉬의 경기고요. 그 카이랏 알마티는 알마티가 카자흐스탄 수도죠. 그래서 카자흐스탄 클럽입니다. 그 다음에 폴라 애쉬는 룩셈부르크 클럽이고, 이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 팀 리그 같은 경우는 지금 프로, 프로 리그가 아닙니다. 세미 프로 리그라서 뭐 일단은 프로 선수들이 아니라는 점, 여기서부터 이미 전력차가 많이 느껴지죠. 그, 그 전력차가 일 차전 경기에서 이미 나왔는데, 그 룩셈부르크 홈에서 카이랏 알마티가 사 대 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뭐 이미 여기서 뭐 이미 다음 라운드 진출팀이 가려진 거라고 해도 뭐 무-, 어, 무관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이랏 알마티는 주말 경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 완전히 대비를 할 수 있었다는 점, 그 다음에 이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는 유럽 대항전이기 때문에 그 이미 제출된 선수들 안에서만 기용이 가능해서 로테이션을 크게 돌릴 수는 없다는 점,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아마 일 차전하고 비슷한 라인업이 나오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카이랏 알마티가 오늘 경기에서 물론 유리해 보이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뭐 감독, 그 사실 이번 시즌에 카이랏 알마티 같은 경우는 그 조별리그 진출 그리고 토너먼트 진출을 하려고 감독을 바꿨습니다. 그 직전에 이제 로스토프 감독을 하던 감독을 데리고 왔는데요.
일단 생각보다는 잘 적응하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리그에서도 경기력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리그에서의 경기력이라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력을 기대할 수 있겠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독 인터뷰에서는 물론 좀 립 서비스 같기는 해요. 일 차전 결과 상관없이 오늘 경기에서도 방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일 차전 경기 대승을 거뒀다고 이 차전 대충 하겠다는 감독은 아마 없겠죠. 아마 좀 그래서 좀 립 서비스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큰 어떤 영, 큰 어떤 악재나 그다음에 그 영향, 그 좋지 못한 영향을 주는 요소는 없기 때문에 카이랏 알마티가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는 주전 수비수 한 친구가 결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름은 수윤바예프인 것 같아요. 수윤바예프 친구 하나가 결장을 하고 이름도 어려운데 결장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한 친구 결장하는 거 말고 따로 결장 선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폴라애쉬 같은 경우는 룩셈부르크 팀인데 이제 문제는 얘네들이 세미프로 클럽이라서 유럽 대항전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은 데다가 그리고 이제 카자흐스탄 원정, 동아시, 그 사실상 서아시아, 서아시아죠. 그죠? 왜냐면은 분류상, 지리학적 분류상으로는 서아시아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으니까 서아시아 원정을 떠나야 한다는 점이라서 폴라애쉬가 굉장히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게 일 차적인 걱정거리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제 그 구글 통해서 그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봤더니 한 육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 그 대략 올려서 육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룩셈부르크 홈에서 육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가서 경기를 치러야 하는데 세미프로 선수들이 뭐 쉽지 않겠죠. 그 당장 생각을 해보면 뭐 대충 조기 축구 하던 친, 그 우리 옆집에 있던 아저씨 한 명이 육천오백 킬로미터면 대충 어디 정도 되려, 한 방콕 정도 되려나요? 방콕 가서 경기를 치르고 와야 된다 한다면 굉장히 어렵지 않을 수가 없겠죠. 이렇게 예상을, 예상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얼마나 어려운지 감이 대충 잡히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혀 다른 기후, 전혀 다른 환경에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폴라애쉬한테는 좀 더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정도로 요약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폴라애쉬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에서 스테파노 벤시라는 지난 시즌 주축 선수였습니다. 그, 그 이 팀에서도 뭐 나름 주축, 주축 선수들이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친구가 주전 공격수였는데 작년에 이제 이십일 경기 일곱 골 넣고 이제 아주 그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던 친구였는데 아직 부상으로 회복, 회복을 못해서 지금 아직 병상에 누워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결장을 한다 정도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풀 스쿼드라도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친구까지 결장을 하게 되니까 오늘 경기는 좀 더 힘들 것이다. 그래서 물론 제가 이제 항상 얘기를 드리지만 저는 일 점 칠공 배 이하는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핸디로 일 점 칠공 이상인 핸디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승을 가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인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설 경기는 이렇게 한 경기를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은 이제 나머지 메일링 서비스 보내드린 경기는 한 시에 있는 보도글림트랑 잘기리스 빌뉴스 경기고요. 노르웨이랑 리투아니아 클럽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시에 있는 체스카 소피아랑 빅토리아 플젠 경기, 그 다음에 네 시에 있는 파르티잔 벨그레이드랑 산타클라라 경기입니다. 파르티잔은 다들 아시죠? 이거 빨치산입니다. 빨치산의 영어 발음이 파르티잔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 뭐 경기 결과 예상하는 데 아무 도움이 안 되지만 어쨌든 뭐 그냥 잡 정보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사설 경기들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어, 메일링 서비스는 제가 다 보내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